무슨 질문 하셨는지. 아니, 일단 그 뭐 크리스티나 선생님이랑 같이 일하면서 그 제가 제일 많이 느낀 건 뭐냐면, 저도 이제 벨코레 역할은 이제 전에도 여러 번 했었는데요. 이제 이, 이태리에서 오신 이태리 분이 이태리 오페라를 이렇게 연출을 하시면서 그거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그 디테일한 면을 이렇게 살려내시는 게, 저는 여태까지 그 연출자들 여러분들이랑 해봤지만 이태리 분이랑은 이번에 이제 처음 했거든요. 그래서 이태리 말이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그 말에서 오는 그 뉘앙스라든지 아니면은 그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뭐, 뭐 연도는 이제 천구백사십 년도로 이제 세팅은 됐지만 그런 어떤 역사적이나 문화적인 그런 배경에서 오는 인물들의 그런 표현 방법 이런 것들이 선생님이랑 같이 하면서 진짜 제가 아, 이게 이런 게 진짜 이태리적인 맛을 내는 거구나 이런 거를 제가 많이 느껴서요. 어, 참 재미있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
동의하신다.